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키워야 하는 삼성 차일드 목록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처음에는 이제 간단하게 좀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뭐 칼립소, 다비, 야나, 테미스, 이둔, 레전드, 모나, 주시자, 전달자, 다론, 에리스, 플레임, 티케, 앰플, 티아마트, 파리스, 에오로스, 헤르츠, 리자, 모르가나, 킨티아. 자, 얘네들이 이제 삼성에서도 좀 이제 쓸만한 애들들이고, 이제 몇몇 차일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오성과 비교했을 때도 이제 꿀리지 않은 성능을 갖고 있기도 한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제 반면에 어떤 애들은 이제 삼성, 아, 사성이나 오성에 상위호환 차일드들이 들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공격형에서 이 삼성 칼립소하고 야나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쓰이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일단 듀얼에서 많이 쓰이는 편이고, 그리고 얘네들은 증폭을 많이, 어, 증폭을 풀로 해주시게 되면은 월드보스에서 딜러를 쓸 수가 있어요. 칼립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슬라이드가 사타고, 야나 같은 경우는 풀 증폭을 해주게 되면은 슬라이드가 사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좀 대청년 이하 분들께서 이 광속성 딜러가 좀 괜찮은 애들이 많이 없다 하시면은 삼성은 증폭 코어가 하나밖에 안 드니까 야나를 풀 증폭 하셔가지고 쓰기 괜찮겠죠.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비하고 테미스 같은 경우, 얘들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으로 듀얼에서 정도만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둔하고 레전드가 있는데, 얘네들은 암속성 공격형이고요. 이둔, 레전드 이렇게 생겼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월드맵하고 요일던전을 좀 잡기가 좋아요. 그래서 약간 좀 초반부 대린이 용도, 뉴비 용도라고 좀 보는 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난나하고 아르테미스라는 상위 호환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이 화살표로 제가 이제 앞으로 상위 호환을 표시를 해 둘 거예요. 그리고 방어형 같은 경우는 에리스가 있는데, 이제 에리스를 쓰는 이유는 이제 흡혈 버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월드보스에서 조금 이제 버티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흡혈 버프를 쓰면 좀 괜찮을 때가 있기는 한데, 사실 요새 월드보스는 되게 쉬운 편이라서 어, 흡혈 버프까지는 잘 안 쓰기는 합니다. 그래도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놨고, 에리스의 상위 호환으로는 오성 모나하고 사성 에우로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삼성 모나하고 암속성 주시자, 그리고 전달자, 암속성 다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삼성 듀얼에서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구속형 차일드가 있는데, 구속형 차일드 같은 경우는 일단 출혈 법, debuffer들, 베놈 앰플하고 티케하고 플레이, 어, 화속성 리벤저 걸이 있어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여기저기 많이 쓰입니다. 그 출혈 같은 경우가 뭐 조금 활용처가 다양하다 보니까 월드맵도 쓸 수가 있고요. 언더그라운드도 쓸만, 쓸만하고, 그리고 듀얼 같은 경우는 쓸 수가 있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 상위 호환이 좀 많이 존재해요. 뭐 주피터, 이브, 화속 이브, 뭐 나인, 리모스, 리타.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은 뭐 타겟 수가 좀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백 퍼센트 상위 호환은 아닌데, 이제 적당히 봤을 때 상위 호환이 얘네들이 됩니다.
그리고 티아마트, 정말 이제 삼성의 빛이라고 볼 수 있는 아이죠. 얘 같은 경우는 World Boss에서 많이 씁니다. 거의 World Boss에서 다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스의 방어력을 낮춰가지고 데미지를 어, 더 들어가게 해준 용도로 쓰고요. 그리고 듀얼에서도 가끔 쓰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파리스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티아마트랑은 이제 비슷하게 보스의 방어력을 낮춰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티아마트하고 다르게 미다스라는 그 상위 호환이 존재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보조형 차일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보조형 차일드는 일단 이제 특, 어, 특정하게 뭐 어떤 전장에 쓰기 좋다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고 어떤 용도로 쓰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네오로스 같은 경우는 이 충전 양 가속 버퍼가 돼가지고 상위 호환으로는 뭐 상아, 마야우에, 브라우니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차일드의 스킬 게이지가 차는 양을 늘려주기 때문에 거의 뭐 모든 컨텐츠에서 이제 가속은 꼭 한 명씩은 들어가죠. 그리고 헤르츠 같은 경우는 충전 속도 가속 버퍼입니다. 그래서 충전 양하고 충전 속도하고 거의 비슷한 버프인데 이제 이름이 달라가지고 중첩이 가능해요. 그래서 충전량하고 충전 속도를 같이 쓰는 것도 가, 가능하죠. World Boss 같은 경우는 이 둘 다 같이 넣고요. 헤르츠 같은 경우는 상위 호환으로 아네모네하고 키리누스, 듀렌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킨티아가 있는데 킨티아 같은 경우는 이제 판테온하고 멜포메네처럼 크리티컬 확률하고 크리티컬 데미지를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보통 critical buffer들은 World Boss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제 판테온이나 멜포메네가 없다면은 킨티아라도 있는 게 데미지를 확 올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조형들은 리자하고 모르가나가 있습니다. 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리자 같은 뭐 리자의 뭐 상위 호환으로는 오성 목속성 리자, 그리고 뭐 스노우 미쿠, 뭐 듀렌달 이렇게 좀 많이 있는데 엄밀하게 말하면은 상위 호환이라고 좀 보기가 힘들기는 해요. 왜냐면은 리자 같은 경우는 아군 전체를 공격력을 증가시켜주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군에서 세 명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아니긴 한데 사실 딜러 말고는 공격력 증가 버프가 그렇게까지 쓰이, 쓸모가 없어가지고 뭐 그냥 대충 World Boss에서 상위 호환이라 봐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뭐 이제 힐러 같은 경우는 좀 예외죠. 힐러는 공증 버프를 받으면은 힐량도 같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모르가나, 모르가나 같은 경우는 보조형 힐러인데 얘의 상위 호환으로는 레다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렇게까지 그 힐량이 좋은 편은 아닌데 이 회복형 힐러하고 보조형 힐러의 차이점은 회복형 힐러는 힐량은 높은데 대신에 그 스킬 게이지 차는 속도가 진짜 느려요. 그래가지고 힐을 자주 못 씁니다. 대신에 보조형 힐러는 스킬 게이지 차는 속도가 꽤 빠르고 그리고 쿨 타임도 어, 낮은 편이기 때문에 회복, 어, 회복형 힐러보다 좀 스킬을 자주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대린이 때는 회복형 힐러보다 보조형 힐러를 좀 많이 쓰시, 썼, 저 같은 경우 그렇게 썼었는데 요새는 뭐 회복형 힐러들이 더 괜찮아가지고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긴 합니다. 자, 여기까지 어, 삼성 차일드 중에서 쓸만한 애들 설명이었습니다. 나중에 또 사성 차일드 중에서 쓸만한 애들 영상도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